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재앙이 아니고 번영인 줄 믿습니다. 내가 계획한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 참 이런 게 부담스럽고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부르심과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향해서 놀라운 계획과 뜻을 가진 거예요. 재앙이 아니라 뭐예요? 번영이에요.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재앙이 아닌 줄, 우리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덧입어 가느냐가 우리의 씨름이요 우리의 결론인 줄 믿습니다. 내 의지로 이루어낸 성공, 내 의지의 결심으로 이루어낸 일들은요, 영적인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DNA가 생겨나지 않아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야곱처럼 씨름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술을 끊어낸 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DNA가 있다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받는 하나님의 영적 인자가 있어요. 이것은 뭐요? 우리 자식들에게 내려가요. 네가 누구로 말미암아 성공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아비 하나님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요, 우리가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니라 너는 얼마나 너를 내려놓고 나로 말미암아 사느냐. 오늘 정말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될 진리는요, 내가 신앙의 위대한 역사를 이뤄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모든 축복은 어디 있어요? 영 안에 이미 다 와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영은 성령과 identify 된다니까. 여러분의 영과 성령은요, 나누어질 수 없어요. 하나예요. 근데 문제는 혼이야. 혼이 자기 아집과 생각과 고집 속에 잡혀 있어. 우리의 혼이 내려놓아지고 부셔져서 내 아집과 고집에서 내 원함과 욕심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과 이 복음을 내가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기적이 일어나요. 축복이 끌려와요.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의 정체성이 뭐예요? 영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하고 똑같은, 그래서 하나님의 정체성, 내가 가진 것, 내 잠재력, 내 안에 무궁한 이 하나님의 생명을, 이걸 내 혼이 끌어내는 거예요. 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아멘. 방언해야 돼요. 할렐루야. 역사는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게 아니야. 내 혼이 영으로 깨어 있을 때, 하나님의 영과 합일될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나고, 그때 치유가 일어나고, 그때 기적이 일어나고, 돌파가 일어나고, 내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 아멘. 정말 우리 안에 돌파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